오늘 공부하고 있는 과가 13과 선교과인데요. 오늘 또 마침 김 선교사님이 오시는데, 예전에 김 선교사님 오셔서 저희한테 이제 그 말씀을 해주실 때 그 선교사란 무엇인가, 아니 선교사란 무엇인가라기보다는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말씀하실 때 정말 이 고초를 많이 당하신 분이거든요. 이 경계 눈초리로 바라볼 때 정말 많은 핍박을 받고 힘들었던 분인데, 본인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하는 일은 구경꾼이다 라고 했어요. 구경꾼. 무슨 구경꾼이냐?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는지 내가 지켜보고 있을 뿐이다. 내가 하는 일은 하나도 없다라고 아주 겸손하게 말씀해 주셨던 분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일을 펼쳐나가시는지 내가 하는 일은 하나도 없고 오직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 이것만 내가 바라보고 있을 뿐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인데, 그런 분들을 우리가 이제 후원을 하고 있죠. 후원을 하는데 정말 지극히 미약한 후원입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하지만 미약한 후원이라도 어떤 면에서는 주님께 영광되는 그런 일이 되기를 제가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선교를 후원하는 성경적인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그 과를 공부하고자 합니다. 헌금이죠, 헌금. 우리 교회에 다니면서 제일 많이 걸려 넘어지는 그런 문제죠. 헌금은 많이 해도 문제가 되고 작게 해도 문제가 되고 안 내도 문제가 돼도 너무 많이 내가지고 넘치도록 해서 다른 사람이 질시를 받는 <laughs> 경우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교회 경우를 보면 그런 헌금이 예전에는 구약 시대에는 실제로 뭐 비둘기라든가 소라든가 양이라든가 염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잡아가지고 실제로 헌물을 냈죠. 근데 구약 시대 이후에는 이 시대에 그런 걸 헌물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교회가 피바다가 되겠죠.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신약 성경 교회의 교리대로 맞게끔 성경 헌금을, 그리고 그냥 헌금을 합니다. 그 헌금에 대해서는 고린도 후서 8장과 9장, 10장에서 쭉 나와 있습니다. 헌금의 신약 교회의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11조 내야 되느냐, 이런 말 없거든요. 신약 교회 이후에는 11조 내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10분의 1을 낸 것은 아브라함은 10분의 1을 냈는데 실제로 율법상에서 유대인들은 3년에도 한 번씩 자기들의 가진 것의 10분의 1을 내고 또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 10분의 1을 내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1년마다 거의 한 33%, 자기 가진 것의 한 30% 이상을 내는 그런 율법을 가지고 그것을 행했었는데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있었느냐? 예, 많지 않았답니다. 예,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우리는 구약대로 해야 되느냐? 아니란 거죠. 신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오늘 공부를 좀 해보자고 합니다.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죠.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결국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어떤 헌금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고린도 후서 8장 1절에서 5절 잠깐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태도라고 이게 적혀 있는데, 고린도 후서 8장 전체 과가 사실은 헌금을 드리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헌금을 드려야 되고 어떻게 집행을 해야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에 대한 말씀이 8장 9장에 다 나와 있습니다. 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8장 1절에서 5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또한 우리는 마케도니아 교회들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너희에게 알리노라. 즉 고난의 큰 시련 속에서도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로 하여금 풍성하고 너그러운 선물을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은 자기 힘이 닿는 대로 하였고 참으로 자기 힘 이상으로 자원하여 하였으며 우리가 그 선물을 받아줄 것과 성도들을 섬기는 교제의 일을 맡아줄 것을 우리에게 매우 간절히 구하였느니라. 그들은 우리가 바라던 것과 달리 이 일을 행하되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이 말씀을 보시면 마케도니아 교회, 즉 그리스죠. 그리스의 위쪽 부분이 마케도니아고요. 그 아래쪽 부분이 아가야 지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케도니아 지방에서 제일 유명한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와 빌립보 교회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였는가? 헌물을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바울에게. 왜 주었을까요? 이 큰 박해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있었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지 않았습니까? 뿔뿔이 흩어지면서 이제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해서 결국 이 그리스 지역까지 복음이 전파가 되었고, 바울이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리스 사람들이 많이 회심하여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하는 역할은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선교하는 역할이 제일 많았죠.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먼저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어졌던 회당에 들려서 유대인들에게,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먼저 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했는가 하면 자기의 선교 여행 중에 많은 교회들에게 이 예루살렘 교회에 궁핍함을 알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을, 이 가난한 유대인들을 돕고자 하였습니다.
이 일이 자기의 주 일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곳곳에서 헌금을 받아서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에게 전달했다는 겁니다. 이 헌물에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였는데 그들이 어떤 상황에서 동참을 하였나? 2절 보시면 큰 고난의 시련 속에서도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있었습니다. 예, 복음을 전달받아서 아주 기뻤습니다. 그런데 헌물을 하려 보니까 자기들은 극심히 가난했습니다. 예, 넘치는 기쁨 플러스 극심한 가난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헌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헌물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그냥 헌물이 아니라 풍성하고 너그러운 선물이 나왔습니다. 예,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런 기쁨을 주시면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런 헌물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그 마케도니아 교회는 이런 헌물이 넘쳤는데 지금 쓰고 있는 이 고린도 후서에 있는 교회들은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하면 제일 처음 생각나는 것이 아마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아마 그런 말씀들이 제일 먼저 기억이 날 겁니다. 바울이 많이 꾸짖었던 교회이기도 하고요. 근데 사실은 이 교회는 은사가 넘쳤던 교회입니다. 아주 많은 은사, 대언하는 은사도 있었고 선물 드리는 은사도 물론 있었지만 그 말고도 뭐 교사라든가 아니면 기적이라든가 병 고치는 은사라든가 이런 것들이 넘쳤던 교회거든요. 근데 그런 교회에서는 오히려 헌물이 별로 안 나왔습니다. 이 교회는 1년 전에 예루살렘 교회에 헌물을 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헌물을 준비가 됐느냐? 준비가 안 됐습니다. <laughs> 1년 뒤에 마케도니아 사람들과 내가 거기에 갈 때, 바울과 같이 갈 때 준비가 안 됐으면 우리가 부끄러울 것 같다라고 해서 미리 디도를 보내서 준비하라고 바울이 보냈을 정도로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넘치는 은사가 있었는데 기쁨이 없었던 거죠. 스스로 이제 자신들이 높아짐으로 인해서 교만이 싹 터가지고 내가 잘하고 있는데 무슨 헌물, 이런 생각이 아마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너무 잘 되니까 고린도 교회는 또 그 상업이 흥행하던 곳이었거든요. 거기 바닷가 근처라서 물물교환이라든가 상업이 너무 잘 되던 곳이라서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 부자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넘치는 풍요한 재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도 불구하고 헌물이 준비가 안 됐었던 겁니다. 마케도니아 교회는 극심한 가난이 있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으로 인해서 헌물이 너무 잘 준비되어 가지고 예루살렘에 그 헌물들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풍성하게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가졌고요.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말씀을 또 하셨죠. 그래서 마케도니아 교회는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는 은사를 누렸고요. 그리고 자원에서 드렸고요. 자기 힘이 닿는 대로 했고요. 자기 힘 이상으로도 자원하여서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선분을 가지고 제발 좀 받아주세요라고 했습니다. 바울에게. 내가 그냥 욕심으로 이게 조금만 떼서 줄게요 안 하고 제발 좀 받아주셔서 이것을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보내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배척당하고 있는 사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유대의 율법을 깡그리 무시한다고 아마 평판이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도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는 아, 이 사람 이단이다라는 아마 이야기를 듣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헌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전달하였을 때 온 유대인들이 그 헌물을 받고 기뻐하면서 이방인들을 기도하고 또 이방인들이 우리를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들을 진정한 형제로 받아들이고 감정적으로도 끈끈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바울의 선교 여행의 목적에 의해서 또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의도에 따라서 신실하게 행했던 교회들은 이런 역사를 이루어 나갔다는 것입니다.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태도가 이제 이런 것이란 겁니다. 자원해서 드리는 거고 풍성하게 드리는 거고 자기 힘 닿는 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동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기란 보통 세상 일은 동기를 별로 살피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떤 프로젝트가 형성돼 가지고 내가 부정한 방법으로 그 프로젝트를 완성했던, 뭐 잘해가지고 완성을 했던, 아니면 뭐 거꾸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잘 됐던 간에 그 동기를 바라지 보지 않고 결과만 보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동기까지 보십니다. 결과가 나빠도 동기가 올바랐으면 하나님께서는 잘했어 라고 하실 뿐이란 겁니다. 고린도후서 9장 5절에서 8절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5절에서 8절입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그 앞에도 물론 우리가 읽을 만한 말씀이 많지만 5절에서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형제들을 권면하여 그들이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후한 선물, 곧 전에 너희가 예고받은 적이 있는 그 후한 선물을 미리 준비하게 하는 것이 필요할 줄로 내가 생각하였나니 그래야 바로 그 일이 후한 선물답게 준비되고 탐욕에서 난 것 같지 아니하리라.
다만 내가 말하는 바는 이것이니 곧 인색하게 뿌리는 자는 또한 인색하게 거둘 것이요 풍성하게 뿌리는 자는 또한 풍성하게 거두리라는 것이라. 저마다 자기 마음속에 정한 대로 낼 것이요 마지못해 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거이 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이것은 너희가 항상 모든 것에 전적으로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풍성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이렇게 헌금을 내는 올바른 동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자연의 원리는 사실 똑같습니다. 풍성하게 뿌리면 풍성하게 얻는 거죠. 농부가 씨를 하나만 뿌리고 한 가마니를 얻기를 바라면 안 되죠. 많이 뿌려야 많이 얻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자연 원리대로 하시는데, 그런데 헌금은 자기 마음속에 정한 대로 내라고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못해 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지못해 돈을 많이 내는 것 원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작게 내더라도 즐겁게 내시는 것 사랑하십니다. 근데 작게 내면서 억지로 하면 안 좋아하시겠죠. 많이 내면서 즐겁게 내면 좋아하십니다. 예, 이 원리입니다. 그냥 헌금은 10분의 1을 내면서 억지로 내면 안 좋아하십니다. 다 내더라도 즐겁게 내면 좋아하시고 작게 내더라도 즐겁게 내시면 사랑하십니다. 이 원리입니다. 그냥 헌금의 올바른 동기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8장에서 보시면 이렇게 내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8절에서 보시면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넉넉하여서 모든 선한 일을 풍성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런 게 있죠. 나 헌금 엄청 많이 하는데 왜 집이 가난해요? 나 있는 거 다 내는데 왜 가난해요? 이런 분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뿌리더라도 나중에 거둘 수 있고, 지금 우리가 살아있을 때 못 거두면 하늘 아래 있는 그런 우리 창고에 거둘 수 있다고 우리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은혜입니다. 헌금도 은혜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헌금도 은혜다. 주는 것도 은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받는 것만 은혜가 아니라 주는 것도 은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마케도니아 교인들은 열정적으로 자발적으로 헌금을 하였었고요. 또한 기대와 다르게 또 하였다고 했죠. 전혀 가난하니까 안 낼 것 같았는데, 못 줄 것 같았는데 바울과 기대와는 다르게 열심히 줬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9절 말씀에서 왜 그러면 고린도후서 8장 9절입니다.
그러면 이 마케도니아 교인들은 뭘 깨닫고 이렇게 자신의 없는 가운데 헌금을 하였을까라고 우리가 궁금하게 여길 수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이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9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고 있는데 그분께서 부유하셨으나 너희를 위해 가난하게 되셨으니 이것은 그분께서 자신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새들도 머리 둘 곳이 있는데 둥지가 있는데 자기 자신 그리스도께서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가진 적이 없으시죠. 33년 반 동안 사역을 한 동안에 정말로 머리 둘 곳이 없었던 분입니다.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사셨을까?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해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손과 발을 다 십자가에 박히시고 죽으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마케도니아 교인들의 마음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부요를 내어놓고 다른 사람의 부요를 위해서 이런 일들을 헌금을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목적에 대해서 잠깐 보실까요? 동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목적은 고린도 후서, 이게 지금 10장 14절에서 16절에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9장 13절 14절 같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13절 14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13절 14절입니다. 그러는 동안 이 섬김 직무의 실행을 통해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시인하며 복종한 것과 또 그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너그러이 나누어 준 것으로 인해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인해 너희를 사모하며 직접 너희를 위해 기도함으로 영광을 돌리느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에 이 헌문이 도착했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교인들이, 성도들이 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부유함을 나눔으로써 영적인 부유함을 같이 공동으로 소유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아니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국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까? 우리가 헌금을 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것입니다. 헌금을 드리는 올바른 목적은 결국 주께 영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교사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이제 해야 됩니다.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1절 잠깐 보실까요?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로마서 15장 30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형제들아, 이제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성령의 사랑으로 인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기도하는 가운데 나와 함께 분투하며 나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여 내가 유대에 있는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구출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을 위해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아들이게 하며. 로마서 15장 30절 31절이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기도하는 가운데 나와 함께 분투하며 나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내가 유대인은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구출받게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선교를 하러 가면, 즉 전도를 하러 가면 호의적인 사람도 있겠지만 아주 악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로부터 구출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오지에서 아니면 아주 험한 곳에서 또는 이슬람을 믿는 곳에서 종교가 다른 곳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시죠. 대만 선교하고 계시는 박기정 선교사님 계시고요. 필리핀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 그리고 제일 이제 위험한 곳에 있는 우량임 선교사님은 사실은 지금은 여기 돌아와 있어서 그나마 안전을 보장받고 계시지만 그곳에서 일할 때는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사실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런 분을 위해서 사악한 자들부터 건져낼 수 있도록, 건져지도록, 박해를 하고 있는 자들로부터 구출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항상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도 잠깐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또 우리가 부당하고 사악한 사람들에게서 구출되도록 기도하라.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갖고 있지는 아니하니라. 예. 사악한 사람들로부터 에게서 구출되도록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 찾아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9절 말씀입니다. 네, 에베소서 6장 19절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에베소서 6장 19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또 나를 위해서는 주께서 내게 말하는 것을 허락하사 내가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의 신비를 알리도록 기도하라. 예. 사방에서 위협을 받고 있는데 이 말씀 전하기 쉽지 않죠. 마음이 열리기가, 복음 전하는 사람 마음이 열리기도 사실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을 위해서 바울조차도, 신실한 바울조차도 기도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이것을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정직하게 살려고 함으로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모든 일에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정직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저 사람이 어떤 일을 맡기려고 할 때 정직하다는 평판이 없다면 그 사람을 전적으로 믿을 수가 없겠죠. 그 사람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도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정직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해 기도하되 주의 말씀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와 같이 자유로운 행로를 가져 영광스럽게 되며, 예, 말씀이 자유로운 행로를 가져서 영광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이 네 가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즉, 사악한 자들에게서 건져지도록, 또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의 신비를 알리도록, 또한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서와 같이 자유로운 행로를 거쳐서 영광스럽게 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교지향적인 마음을 가진 교회에게 복을 주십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9절 찾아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나의 고난을 함께 나누었으니 그 일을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이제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복음의 초기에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일로 나와 교통한 교회가 오직 너희 외에는 없었느니라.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번 그리고 또다시 내 필요를 위해 보내었느니라. 나는 선물을 바라지 아니하며 오히려 너희 회계장부에 넘치게 될 열매를 바라노라. 더욱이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하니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보낸 것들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한데 이것은 달콤한 냄새의 향기요 주께서 받으실 만한 희생물이며 하나님을 매우 기쁘게 한 것이니라. 우리의 헌물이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받으실 만한 희생물이 되고 하나님을 매우 기쁘게 하는 그런 헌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질문은 뭐 간단한 거네요. 어떤 교회가 바울을 계속해서 재정적으로 도왔을까요? 우리 빌립보서 봤죠. <laughs> 빌립보서니까 빌립보에 있는 교회가 이 헌물을 들여서 바울의 선교 여정을 계속 도왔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교회의 하늘 구좌, 우리 교회에도 구좌가 있네요. <laughs> 은행에 계좌가 있듯이 교회에도 은행 구좌가 있습니다. 무엇으로 가득 차 넘치게 되었습니까? 17절 보시면 나는 선물을 바라지 아니하며 오히려 너희 회계장부에 넘치게 될 열매를 바라노라. 열매는 무엇인가? 성령의 열매겠죠. 구원받은 사람일 수도 있고요. 막 복음 들었고 회개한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듣고 난 다음에 마음의 변화와 성령의 도움으로 인해서 열매를 맺게 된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였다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변화되어서 예수님의 성품으로 변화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하늘 구좌는 무엇으로 가득 찼을까요? 열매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겠다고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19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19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빌립보서 4장 19절입니다. 오직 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영광 가운데서 자신의 부요하심에 따라 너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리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은 부여하시죠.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이니까 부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농부가 씨를 뿌려고 하면 꼭 농부가 일을 해서 씨를 만들고 열매를 만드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얻을 수 없는 것 같이 모든 것을 갖고 계신 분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다 주시는 겁니다. 근데 모든 필요를 주신다고 했지 넘치도록 준다고는 안 하셨습니다. <laughs> 예. 너 내한테 헌금하면 당장 내일 로또 당첨되게 해줄게 라고 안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때는 정하지 않으셨지만 필요한 것을 넘치게 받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 선교에 대해서는 이것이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영어가 훨씬 더 사실 좀 더 마음에 와닿게 적혀 있는데요. A missionary is God's child in God's place, doing God's work in God's way, by God's power for God's glory. 예, 선교사는 하나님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권능에 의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예, 우리가 다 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람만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은 사람이면 누구나 missionary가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는 인지하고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를 바랍니다. 쓰기 숙제, 이건 우리 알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명단을 선교지와 함께 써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암송구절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잠깐 찾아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예, 시작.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온 세상으로 가서 모든 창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아멘. 오늘은 브라이언 김 선교사님 오시는 날이라서 저희가 여기까지만 하고 그동안 좀 준비되는 마음으로 있다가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탄생, 신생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헌금에 대해서 사실은 신약 교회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하고 괴로워할 수도 있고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고린도후서 8장, 9장, 10장을 오늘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트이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있습니다. 풍성히 내게 하고 풍성히 내되 자신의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내시는 겁니다. 물론 원하는 만큼 많이 내면 더 좋겠지만 <laughs> 원하는 만큼 내시고 즐거이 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